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제 이제 지금 시기가 어제 이제 제가 이 봄거 샘플 업체 거를 이제 하다가 문득 이런 거는 조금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려도 이건 이제 간절기 상품이에요. 지금 일단 겨울옷이 다 끝나가는 시점이니까 이제 뭐 의류업체들이나 이런 데는 봄옷을 준비하는 시기겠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입을 수도 있고 봄에도 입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좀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어제 패턴을 떠서 지금 샘플을 만들었는데 한번 뭐 만들어보고 뭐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한번 좀 요거는 좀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이제 원단은 이제 이게 분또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줄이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원단도 좀 짱짱하고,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성분이 뭐 레이온 70, 폴리 25, 스판 5 이렇게 해서 들어간 건데 비교적 좀 이제 원단이 세탁을 해도 틀어지지 않고 좀 괜찮아요. 요거는 일단 지금 목에 이런 프릴 디자인이 이게 포인트인데 제가 일단 요거를 지금 제도를 하면서 간단하니까 좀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옷이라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일단 뭐 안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이게 스트링이 없이 그냥 딱 여기 시보리만 되면은 이게 사람이 입었을 때 어떤 사람은 딱 적당하고 누구한테는 조금 이제 작아서 조금 자꾸 딸려 올라가고 이제 누구는 걸쳐지지 않고 쑥 내려가고 뭐 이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요즘 이제 옷을 만드는 분들이 대부분 업체나 이런 데서는 이거 같은 경우 지금 77 사이즈가 입어도 돼요. 근데 이제 뭐 마네킹 입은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네킹은 5도 잘 안 나오죠. 마네킹 일반적으로 사이즈가 일단 뭐 사이즈의 폭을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줘서 요즘은 트렌드가 옷을 크게 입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누가 입어도 조금 뭐 누가 입어도 어느 정도 어울릴 수 있을 법한 그런 사이즈로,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55에서 77까지를 기성 사이즈라고 보면 77 사이즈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보시다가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살짝 이제 품에서만 키워주시면 되니까 제가 일단 요거를 제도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요 목선 기준선, 제가 이제 뒷목선을 항상 일정하게 알려드리는 그 각도로, 요거 같은 경우는 어깨가 살짝 여유가 있지만 드랍 숄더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기본으로 가는 어깨 사이즈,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보통 여기 20cm 길이, 여기를 이제 기성에서 이제 어깨점이라고 하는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줬어요. 이거 지금 한 0.6 정도. 요 이제 기본 어깨점에서 이 조금 더 간 요만큼의 위치를 어깨점으로 줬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좀 이따 소매를 제도하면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어깨점의 이 위치를 어디다 두냐에 따라 이 소매산의 길이가 달라지니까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소매를 제도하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지금 일단 어깨점은 여기까지 놨고, 지금 이제 목은 9cm, 9cm로 해서 이렇게 뒷목선을 그려주시고, 이 상동선은 보통 제가 23을 하는데 요거는 23.5, 조금 더 이제 어깨가 내려온 만큼 조금 더 이제 상동에 대한 이 여유분을 조금 더 줬어요. 23.5.
이게 이제 물론 요거보다 사이즈를 조금 더 키우시면 조금 더 내리셔도 되겠죠. 어느 정도 옷이라는 건 이제 암홀과 품과 이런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뒷품은 28cm. 지금 28cm, 뒷품 28cm, 이제 4분의 1 사이즈로 봤을 때 뒷품이 28이라는 거는 이거는 옛날 옷 같으면은 이제 77보다도 더 큰 사이즈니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요즘은 큰 옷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점점 뭐 이제 옷을 입으시면 누구나 느끼겠지만 옛날 옷을 꺼내 입으면 아, 이게 내가 살이 쪘나 뭐 이런 생각을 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옷이 작아, 내가 살이 쪄서 그랬다기보다는 보편적으로 대부분은 이게 이제 큰 옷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옛날에 이제 몸에 맞게 나오던 옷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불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생기는 거죠. 이제 본인들이 살이 찌신 게 아니라 그렇다는 점을 이제 설명드리려고. 요거 이제 기장 같은 경우는 62, 62. 자, 뒷기장은 62인데 62에서 밑단 밴드가 5cm니까 밑단 밴드를 일단 빼줘야겠죠. 밑단 밴드 5cm를 빼주시고, 그래서 여기 지금 뒤에 상동과 맞는 사각을 그리시고, 여기 이제 밑단 기준으로 한 1cm 정도만, 어차피 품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많이 벌려줘봐야 밑에 이제 브루종 부분이 너무 크면은 그것도 별로 이쁘지가 않으니까 적당히 한 1cm나 1.5cm만. 그래서 여기서 약간 사선진만큼 이렇게 깎아서 부드럽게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지금 아까 어깨점을 여기라고 했죠? 지금 어깨 지금 이 위치가 한 21cm 되는 거예요. 지금 20.5, 21 뭐 이 정도. 여기서 이 직각에 가깝게 해서, 요게 이제 제가 이 직각을 그리는 게 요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 이게 안 이쁘니까 파고 들어가지 말라고 일단 기준선을 그려주는 거고, 이렇게 반을 그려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뒤에 골 표시를 하고, 지퍼, 뒷목의 지퍼를 13cm 지퍼 표시 이렇게 하면 이제 뒷판은 끝. 자, 그다음 이제 앞판. 자, 여기 앞 중심. 자, 이제 앞목 기준선도 제가 이제 매번 쓰는 그 기준선을 그리시고, 자, 여기서 지금 어깨선이 이제 아까 이제 기본 어깨선이 요만큼인데, 이제 제가 무다트 영상 보시면 요거 지금 소재도 달마로 소재고 일단 품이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깨 각도를 한 여기 0.6 정도 깎아줄게요. 요게 이제 전반적으로 입었을 때 조금 더 어깨 라인도 좀 더 안착이 되고, 이 BP 라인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연구했을 때 요게 이제 조금 더 좋다 해서 요만큼을 깎아주는 거예요. 요건 반대로. 지금 이제 앞목선 뒤하고 똑같이 이제 여기서 9cm를 파주시고, 이제 여기가 앞목선이 되겠죠. 그리고 앞에 네크라인도 9cm. 목은 지금 요런 거는 이제 봄옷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지 않게끔 좀 이제 적당하게, 너무 붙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목선을 그려주시고, 어깨 길이를 이제 뒤 어깨 길이가 지금 12.7 정도 나와요. 여기 이제 12.4 정도.
여기가 약간 짧게 이제 봉제하면서 약간 늘려서 박는다는 느낌으로, 그래야 이제 어깨 라인이 살짝 미묘하게나마 이렇게 살짝 구부러질 수 있게끔 이제 그래서 앞에 어깨를 살짝 좁게 뜨는 거고. 자, 이제 뒤에 품을 아까 제가 28cm를 줬는데 앞은 뒤보다는 1.2 정도 짧게, 뒤보다는 좀 짧게, 이게 옷이 지금 앞을 좀 짧게 두는 거는 이제 핏이 크니까 약간 뒤에서 감싸오는 느낌으로, 어차피 내 몸 사이즈보다는 더 크게 뜨는 옷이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뒷품을 이제 오버핏이 가면은 이제 제 오버핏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판이 더 크게 앞판보단 한 이 절반 사이즈로 봤을 땐 뒷판이 1.2cm 정도 큰 밸런스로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품이 큰 옷들은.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뭐 블라우스 같은 소재의 그런 직기 화섬지 원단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 패턴 같은 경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품이 크고 밑단에서 스트링으로 어느 정도 오므려지기 때문에 들리는 현상이 있는 옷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좀 소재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다양하게 뭐 어떠한 소재를 매치해도 크게 뭐 무리가 없는 이제 그 정도. 이제 대신 이제 소매나 이런 데 커프스 부분은 이제 좀 변형을 해줘야겠죠. 이제 화섬지 부분으로 한다 치면은. 자, 그다음에 이제 앞내림을 0.6, 0.6. 그리고 이제 옆선을 한 2cm 정도, 앞판보다는 조금, 요것도 이제 무다트 영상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 좋을 거예요. 2에서 2.5 정도 이런 각도로 해서 이 길이를 뒷판과 맞춰주시고, 여기에서 여기도 이제 90도 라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약간 세모지는 부분을 이렇게 곡자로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아까 제가 직각으로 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고 들어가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그럼 앞판이랑 이제 뒷판은 끝. 자, 일단 요거 이제 제가 이제 근래에는 드랍 숄더가 많다 보니까 좀 이제 응용된 소매산 제도 방법으로 편하게 그리는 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요건 이제 드랍까지는 아니고 어깨 라인에서 조금 더 넓은 그냥 여유가 있는 그런 위치의 어깨선이다 보니까, 자, 일단 제가 요런 거는 일단 소매통을 정해주시고, 자, 이게 이제 소매통이 되는 기준선, 소매통이 되는 기준선을 그려주시고, 지금 이 정도의 사이즈 밸런스면은 이 소매통이 한 41cm 조금 안 나오게, 뭐 인치로 하면 16인치 정도 되는데 한 40.5, 이 정도 40.5, 인치로 하면 이제 16인치 정도, 이런 소매통을 정해주시고, 앞에 암홀의 길이를 일단 측정을 해볼게요. 24, 뒤가 25.3.
보통 이제 앞판의 암홀의 길이와 뒷판의 암홀의 길이는 이 정도 1.2, 1.5 그 사이 정도의 편차가 나면 돼요. 앞이 지금 24, 뒤가 25.3. 지금 뭐 제가 제도한 건 이 정도 밸런스가 나오는데 보통 이 정도의 편차 밸런스가 나오는 게 가장 좀 이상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아까 이 어깨 기준선을 처음에 이제 제도할 때 요거를 기준으로 설명드린 게 뭐냐면, 이거보다 바깥쪽으로 빠져서 지금 어깨가 더 넓은 것 같은 경우는 소매산이 더 작게, 왜냐면 이제 내 어깨 위치는 사람이 입었을 때 어깨 위치는 여기에 걸려 있으니까 보통 이 소매 우리가 일반적으로 처음 배울 때 소매산에 이세량을 넣어주는 걸 배우는데, 이세량이라는 거는 여기에 이제 요거 보통은 이제 우리가 이제 옛날에 뜨면 옛날에 같은 경우를 생각하면 어깨 라인보다 이제 조금 더 안으로 이제 속옷 이제 이너웨어 같은 경우는 기본 어깨점보다 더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제 어깨선이. 그러면 이제 이 관절에 대한 이 활동분을 넣어주기 위해서 이 셔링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앞에 0.5, 뒤에 0.5, 뭐 이제 정장 자켓 같은 경우는 뭐 앞에 1cm, 뒤에 1cm 이렇게 등분을 해가지고 좀 이 미세한 이세량을 넣어주는데, 요거 이제 기본 좀 배워보신 분들은 요거 설명 이제 아시. 근데 요 반대로 이제 이 어깨점을 지나 내려왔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죠. 어깨 여유분의 이세량이. 보통 이 어깨선에서 딱 끝나는 경우는 이제 소재에 따라서 1대1도 1대1 길이로도 뜨고 뭐 이제 이 소매산의 이 길이를 더 짧게도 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이마루 소재잖아요. 스판이 있기 때문에 불편할 이유도 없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소매산 제도를 할 때 여기서 한 0.5를 빼주고 0.6, 0.5, 뭐 0.6 이제 인치로 하면 4분의 1인치인데 그 정도를 빼서 제도를 해주시는 게 이제 봉제할 때도 편하고 이 소매산의 길이도 딱 맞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니까 지금 이제 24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저 같은 경우 요거는 이제 이 소매 둘레를 그려줄 때 어떻게 그려주냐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한 1cm씩 빼볼게요. 어차피 이제 소매산이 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1cm씩 빼고 앞을 23, 뒤를 24.3. 자, 근데 이제 제가 소매 제도하는 법은 이제 여러분들 배우신 것보다는 조금 다를 거예요. 근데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요게 이제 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더 익숙한 방법보다는 이게 하다 보면 제가 하는 게 더 편해요. 요거를 한번 더 이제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 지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뒤에 지금 암홀 길이를 제가 아까 1cm씩 빼주고 24.3이라고 했잖아요. 24.3의 길이와 지금 24.3이 대충 요 정도 돼요. 앞에 한 23, 지금 23의 길이가 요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부족하잖아요. 이게 23, 이게 24, 이게 24.3. 그럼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거는 요렇게 찾지 마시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교차가 되고 나서 요 위에 지점이 1.2 정도 나오게 그 위치를 찾아주시는 게 훨씬 더 이제 안정적인 소매를 그릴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일단은 지금 너무 이 소매산의 높이를 너무 높게 그렸죠, 제가. 조금 방금 전에 여기다 그렸으니까 요번에 여기 24.3, 여기가 23. 자, 여기서 24.3 뒷판, 지금 여기가 뒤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앞이 되고 프론트, 백. 자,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 지금 여기가 23, 여기가 24.3 했을 때 지금 여기가 1.2, 1.5, 1.2. 그 지점에 이렇게 평이 된 선을 그어주시고, 지금 이러면 소매산의 높이, 적당한 소매산의 높이를 찾은 거예요. 이게 여기에서 5cm, 여기에서 5cm, 앞판도 여기에서 5cm, 뒷판은 4cm, 여기 4, 여기 5, 여기 5, 여기 5 이렇게 해서 그려주신 다음에 지금 이 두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이렇게 지금 그려주신 다음에 곡자를 활용해, 이 암홀자를 활용해서 요 지금 이 중심 부분에 어슷하게 맞는 부분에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가 이제 어깨점이 여기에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맞춰서 이렇게 뒷판도 여기에서 맞춰서 중심 부분에서 어슷하게 맞춰주시고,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선을 찾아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더 높고 여기가 낮고, 여러분들이 그리는 그런 이제 소매의 형태가 자연스럽게 나오죠. 자, 여기 이제 그렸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 소매산의 길이를 그리셨고, 요 지금 암홀이 되는 부분 앞판, 요 3분의 1 정도 된 지점 뒷판, 요 표시를 해서 길이를 한번 맞춰봐야겠죠. 여기 지금 뒤, 자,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가 지금 16.5. 그러면 여기는 16. 여기 지금 뒤에 암홀에 여기까지의 길이가 16.5니까 여기는 16cm 더 짧게 봉제할 때 이제 자연스럽게 늘려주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지금 여기가 어깨점, 뒤에도 마찬가지로 16, 뒤는 여기가 지금 16.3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가 15.8 딱. 그럼 이제 봉제할 때 여기를 이제 늘려서 요 소매산에다, 요 소매 몸판 소매 쪽에다가 여기는 봉제할 때 이제 늘려준다는 개념인 거죠. 그래야 어깨 라인도 매끈하게 떨어지고, 봉제를 해보시면 이제 느끼실 거예요. 이제 소매 달기도 더 편하고. 자, 이게 지금 만약에 제 방법대로 제도를 하셨는데 소매산이 내가 그린 것보다 크다, 그럼 조금 내려서 이렇게 깎아서 이제 그려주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이런 다이마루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세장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거겠죠. 이렇게 소매산이 너무 작다 그러면 좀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거는 지금 이 소매산의 이 높이와 이 품에 대한 이런 연관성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내가 소매통을 작게 놓고 싶으면 이 높이가 당연히 올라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런 밸런스를 다 이걸로 한 번에 이제 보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소매 길이를 보통은 우리가 이 제어깨점에서 이제 이제 뭐 한 60cm 정도로 본단 말이에요. 이너웨어 같은 경우. 근데 이거는 지금 거기서부터 조금 더 내려왔죠. 그러니까 이 제어깨점에서 60cm보다 한 조금 더 짧게 뭐 한 59.5 정도.
이제 요 대어깨점보다 지금 조금 어깨 라인이 넓으니까 한 59.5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소매 끝, 이 옷의 소매 길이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소매 밴드가 달리니까 5cm, 소매 밴드 5cm 빼주시고, 자, 그다음 거기에 맞는 이 소매통에 맞는 사각을 그려주시고, 다음에 이제 요 한 장 소매 요 간단하게 그린다고 해도 지금 이제 요 팔꿈치의 위치, 우리 보편적으로 한 28cm, 이 소매 끝에서부터 28cm 요 팔꿈치의 위치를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이제 이 소매 끝에 우리가 이제 시보리 밑단이 달리는데, 요거보다는 지금 시보리의 밑단이 보통 우리 소매 시보리 같은 경우는 한 20cm 길이면 되는데, 그거보다는 좀 커야겠죠. 그래서 앞뒤로 한 4cm, 뭐 한 전체로 둘레로 봤을 때 한 28cm를 줘가지고 약간의 이 소매 커프스를 달았을 때 셔링이 생기게. 그럼 28cm가 되려면 여기가 지금 40.5인데 한 양쪽으로 6.2cm씩 깎아주면 되겠죠. 자, 6.2 정도 깎은 지점에서 요 소매통 끝선과 자, 직선을 그어주시고, 여기 지금 이 직선이 온 부분에서 한 2cm씩만 요 팔꿈치 선에서 한 2cm 정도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요 곡자를 활용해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요만큼씩 이제 깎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커프스는 여기 이제 접어야 되니까, 이제 커프스 같은 경우는 스판이 좀 많은 거는 한 19cm까지 그리셔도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스판이 막 그렇다고 막 늘적되는 건 아니니까 한 20cm. 그래서 요 커프스로 이제 요 스트라이프 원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표시를 좀 해주시는 게 좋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조금 코가 졌잖아요. 이렇게 우리 코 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삐죽하게 돼 있잖아요. 요 소매 선상에 맞춰서 약간 이렇게 이 종이를 재단하실 때 여기 약간 자연스럽게 이렇게 깎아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래야 이제 맞붙었을 때 여기가 이제 90도, 90도가 나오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다듬으실 때 우리가 이제 칼질을 하거나 이제 가위질을 하실 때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더 자연스럽게 90도 가게 되겠죠. 양쪽으로 붙었을 때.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이제 소매는 끝. 아까 제가 밑단을 5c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앞판은 더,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정상적으로 제대로 하시면 앞뒤판의 이 밑단의 길이는 뒷판은 품은 커졌지만 덜 벌렸고, 앞판은 품은 조금 뒷판보다 작았지만 더 벌렸기 때문에 길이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앞뒤판의 밑단 사이즈가 29.5, 29.5, 29.5, 이제 앞뒤가 똑같으니까 하나만 그려주면 되겠죠. 5cm 폭에서 29.5지만 이걸 똑같이 1대1로 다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스트링이 있으니까 펼쳤을 때 조금 더 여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29.5보다는 한 2cm만 작게끔, 1cm나 1cm, 2cm 작게끔. 그리고 요거 지금 한 28 정도로 그려보고, 봉제할 때는 약간의 이제 늘림 현상이 있는 거죠. 요거를 이제 늘려서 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요 터널 그림을 그려주시고, 여기에 이제 단추구멍을 치셔야 이제 여기 이제 접어지는 거니까 단추구멍을 치셔야 밑에 스트링을 낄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앞, 뒤 곱하기 2 이러면 이제 밑단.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포인트가 이제 목의 프릴이잖아요. 이 목의 프릴. 일단 이 목의 프릴을 그리기 위해서 제가 요거 약간 대칭으로 한번 붙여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복사를 이제 대칭이 되게끔 이제 좀 이 목의 프릴이, 이 프릴이 이제 좀 언밸런스다 보니까 요거 좀 대칭으로 잘라줬는데, 이게 지금 그림대로 지금 이제 요거 그려볼게요. 여기서 지금 이 가운데 중심을 기준으로 이 덧장, 그 오른쪽에 있는 덧장 부분은 한 5cm, 여기서부터는 이제 법칙이 없죠. 이제 여기서 이제 거의 90도 정도 되게끔 해서 한 5cm 정도 온 부분에서 한 이 프릴 폭을 한 6.5 정도, 이 겉에 거. 뭐 이제 뭐 프릴이 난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더 크게 그리셔도 되고 작게 그리셔도 되고, 이제 저 요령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제 이게 겉장, 요 뒤에 어깨까지 이제 뒷부분. 자, 뒷부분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그림이 이제 여기에서 지금 뒷부분에 이 뒷부분까지 연결된 이 프릴이 지금 이제 오른쪽 부분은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돼 있고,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는 이제 이 속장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2.5 그래서 조금 더 길죠. 요 겉에보다 2cm 정도 더 길게, 그럼 여기는 한 8.5 정도로. 자, 요게 이제 뒤로 가는 거. 요게 이제 지금 더 넓은 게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는 속으로 들어가는 프릴이죠. 같은 넓이로 해서, 대신 이제 이 왼쪽으로 돌아온 건 지퍼까지 안 가고 지퍼에서 한 2cm 정도 떨어지게, 지퍼에서 한 2cm 떨어지게 해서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요렇게 된 게 이제 속에 들어가는 덧장이 되겠죠, 하나에. 그럼 요거를 일단은 붙여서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복사를 아까 이제 이 가상 실루엣 선을 그린 거에 따라서 제가 이제 이렇게 복사를 했어요. 이렇게 어깨를 붙인 부분, 요 겉장, 오른쪽 겉장, 여기 왼쪽으로 돌아가는 속장, 그죠? 중심 표시를 일단 해주시고 이렇게 겹쳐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지금 이 중심을 기준으로 이 절반 지점에, 이 n분의 1 지점에 맞주름이 하나 있어요. 그죠? 이렇게 지금 이제 길이를 여기 이렇게 맞주름이 하나씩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 중심 부분에 여기에 이제 이 맞주름은 딱 이렇게 등분이 되는 부분으로 요 기준으로 딱 이 방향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딱 등분이 되는 거. 이쪽으로 쏠리고 이쪽이나 이렇게 쏠리지 않게끔 딱 선을 표시를, 맞주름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뒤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등분 표시를 딱 해주시고 정확하게. 자, 일단 이제 그러면 이제 맞주름 표시까지 했죠. 그죠? 맞주름 표시까지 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요 맞주름 양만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제 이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는 결선도 또 이제 중요하니까 만들었을 때 지금 여기가 지금 중심을 겹쳐서 놨을 때 이 프릴이 각각의 이제 여기 중심점을 기준으로 이 스트라이프가 걸릴 수 있게끔 이제 요거를 보고 재단할 때 활용을 하는 거죠. 요거 이제 결 표시는 이제 요거를 보고 이 스트라이프 결에 맞춰서 이제 재단을 해줘야 앞에 입었을 때 모양이 똑같이 똑바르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 결 표시는 해주시고, 이거를 저 같은 경우 지금 맞주름 분량을 한쪽에 2cm씩 총 4cm를 그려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놓고 잘라준 상태에서 요 4cm 여기랑 이 밑단의 라인이 이제 자연스럽게 가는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법으로. 그럼 이제 맞주름의 패턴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 되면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붙이셔서 좀 요게 이제 조금 별거 아닌데 자꾸 이제 자르고 그리고 주고 해서 좀 번거롭기는 한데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잘라서 이 시접 모양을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접는 거죠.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렇게 하면 이제 시접 모양이 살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넛지 이제 재단할 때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세 군데를 넛지 표시를 주시면 봉제하실 때 그 넛지 표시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진이를 여기를 고정을 시켜주시면 이제 맞주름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접어주신 다음에 요 정확한 시접 라인을 위해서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너무 간단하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방법으로 요런 여기도 각각 두 개의 맞주름을 요 지금 이 속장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응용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패턴에다가는 이제 봉제할 때를 위해서 여기 지금 맞주름이 만나는 위치에다가 여기 이렇게 해서 재단하실 때 이렇게 너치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중심하고 요 끝나는 부분, 이렇게 표시를 각각 해주시면 내가 이제 재단을 여기에 맞춰서 너치를 주시면은 가위밥을 주시면 봉제하실 때 이제 더 편하겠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까지 하시고 안단은 그냥 여기 이제 요 목 테두리 라인에 비춰서 이제 5cm 폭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 복사해 주시고, 뒤도 마찬가지로 5cm 폭으로 이렇게 복사를 하나 해주시면 안단까지 끝. 너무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이제 조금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다 보니까 조금 영상이 길 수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지금 어제 만들다 보니까 좀 이제 지금 만들어서 하나 입으셔도 뭐 봄에도 입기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이제 그런 간절기 상품 및 뭐 봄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고 옷을 만들어 입기에 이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계속해서 좀 새로운 영상 좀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